안녕하세요. 현장중심 보상티비 박재병입니다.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요? 저 멀리 대구 서재 뒷산이 보이고 계명대도 보였죠. 저기 대구 세천 소공단도 보입니다. 어, 어디로 가볼까요? 오른쪽 쫙 가면 음, 칠곡 왜관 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쫙 보시고요. 어디로 갈지 뭐 대구 지역 분들도 이 지역을 잘 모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, 한번 쭉, 쭉, 쭉 가볼까요? 왕가노 <laughs> 쭉 가보겠습니다. 쫙 내려가면서 보는데요. 저 멀리 보이죠? 아파트 앞으로 좀 흙길처럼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. 지금 어느 정도 공사가 진행된 구역인데요. 아직 공사 완공되려면 시간이 좀 꽤 남았어요. 그래서 뭐 토지 보상은 다 이루어졌는데 이곳에서 이제 문제되는 것은 가장 큰 것은 현재 잔여지 가치하락, 잔여지 가치하락 문제가 돼, 됩니다. 그리고 어, 요 지역에 또 특별하게 하나 제가 처리한 게 있는데 그거 좀 이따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아직 여기는 길이 나야 되는 데인데도 아직 뭐 성토조차도 안 한 상태입니다. 언제 할란지. 요 왼쪽 보시면 건물 보이시죠? 왼쪽 보이십니다. 요 건물. 아, <laughs> 이 건물이 지금 못 뜯기고 있어요. 참 답답하죠. 보상은 됐는데 반은 됐습니다. 그런데 반이 안 됐어요. 그래서 공사를 진행 못하고 있고 지금 이제 공사물 확인이 드러나죠. 아까 그건 잔여 건축물에 대한 문제, 보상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문제고, 이제 기타 이제 쭉 가면서 왼쪽, 왼쪽 부분에 잔여지가 남는 부분이 간혹 있습니다. 전체는 아니고요. 대부분은 보상은 되었지만 잔여지가 남는 부분, 아까 뒤로 돌아가 보시면 이제 동그랗게 오른쪽 동그랗게 산 모양, 그 부분도 잔여지로 남아서 잔여지 가치하락이 문제됩니다. 지금 되게 공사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몇 년째인지 모르겠어요, 사실은. 오히려 이제 이 반대편에는 공사가 많이 진행되었는데 이쪽이 많이 상당히 지체되는 건지 공사 계획이 그런 건지 뭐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공사가 어 제가 볼 땐 좀 많이 늦어져요. 그래서 제 일도 많이 상당히 늦어지고 있죠. 지금 요 오른쪽 왼쪽은 이제 보상이 다 끝났습니다. 그런데 이제 가다 보시면 왼쪽은 뭐 다 아파트 바로 밑에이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었는데 오른쪽, 오른쪽 이쪽 부분, 이쪽 부분 잔여지가 남, 잔여지로 되거든요. 돌산처럼 보이는데 즉 잔여지가 됩니다. 이 부분에 대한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, 저는 이제 보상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저 가치가 얼마나 하락했는지 그건 뭐 감정평가사들이 뭐 잘 평가를 하겠지만 원칙적으로 가치평가를 있지 않을, 가치 하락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오른쪽도 잔여지가 좀 남는 부분이고 왼쪽은 뭐 다 수용되고 또 세천공단 쪽에 다 연결되는 부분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고 오른쪽에 지금 계속 잔여지가 남습니다. 남아있는 부분 있죠? 보이죠? 이 부분에서 잔여지 가치하락 문제가 됩니다. 또 이 건물 보이시는데 이 부분, 이분들하고 그 앞에 나무, 이 부분들의 잔여지 지금 상당히 좀 공사로 인해서 산만하긴 한데 음, 제가 저의 목표는 잔여지 가치하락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 겁니다. 쭉 보시죠. 저 교각도 다 설치됐어요. 멀리. 이제 뭐 완공이 제가 확인을 안 해봤는데 언제 될지는 확인 안 해봤는데 곧 되면 교통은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쭉 보시면 공사가 아직 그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진 않아서 아직 제 갈 길이 너무 멉니다. 음, 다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해서 크게 뭐 제가 곤란한 건 없지만 계속 신경을 쓰고 계속 현장을 방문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또 제가 즉시에, 즉시에 대응을 해서 저희 위임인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계속 수시로는 안 가보지만 뭐 두세 달에 한 번씩, 분기에 한 번씩 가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참 보는데 아직 그 확실히 예측이 안 돼요. 사실은 잔여지 가치하락 같은 경우에는 공사가 끝난 뒤로 일 년 이후, 일 년 이내로 이제 보상을 요구할 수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뭐 평가사들도 공사가 안 끝나면 아이고 잘 모르겠습니다. 판단이 안 됩니다. 이런 경우가 많아서, 어, 그거는 상당히 좀 잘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. 무턱대고 뭐 이렇게 청구하고 이렇게 해서 되니 안 되니 이렇게 판단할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하게, 공사 안 끝나도 단지 가치하락이 명확한 것들이 있거든요. 음, 공사 끝난 것과 안 끝난 것 똑같을 수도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잘 판단해 보는 것이 뭐 나름 전문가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지역은 공사가 끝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끝까지 함께합니다, 여러분. 끝까지 함께하니까 저에게, 어, 저와 함께하면, 음, 신경 안 쓰셔도 제가, 어, 그때그때 절차에 따라서 조력을 해드립니다. 음, 같이 함께 해보십시오.